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책선생입니다. 지금부터 알아차림 명상에 들어가겠습니다. 바닥 혹은 의자에 척추를 펴고 자리에 앉습니다. 꼬리뼈와 정수리를 일직선으로 세워주세요. 척추를 곧게 세우느라 복부, 특히 명치에 긴장이 되지 않도록 힘을 살짝 빼줍니다. 양손은 어깨가 긴장되지 않도록 허벅지에 올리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해줍니다. 먼저 호흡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쉬는 것을 세 번 반복합니다. 후 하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후 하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쉽니다. 이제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겠습니다. 옆 사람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코로 숨을 들이쉬고 코로 고요하게 내쉽니다. 만일 코로 내쉴 때 가슴이 답답하다면 입으로 가볍게 내쉬어도 좋습니다. 본격적인 알아차림 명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긴장이 된 상태에서 명상에 들어가면 긴장된 곳에 마음이 집중되어 깊은 명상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먼저 얼굴 전체의 긴장을 풀고 입안에 미소를 머금어주고 입꼬리를 자연스럽게 살짝 올려줍니다. 뒷목과 어깨, 양팔을 이완합니다. 척추를 중심으로 왼쪽 등, 오른쪽 등 전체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의식을 코끝 앞쪽에 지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둥근 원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곳을 마음의 눈으로 지그시 응시합니다.
입안에 미소를 살짝 머금고 호흡은 의식하지 않은 채 편안하게 지그시 바라봅니다. 지그시 바라보는 일 인칭 자아와 바라보는 곳 사이에 공간이 존재합니다. 지그시 바라보는 일 인칭 자아와 바라보는 곳 사이에 공간이 존재합니다. 한 곳을 바라보는 가운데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생각이 끼어들었음을 인식하고 마음속으로 지금, 현재, 지금, 여기라고 이야기해주고 다시 코 앞을 지그시 바라봅니다. 바라보는 나와 바라보는 대상만이 존재합니다. 나의 의식이 감각적인 것으로 이동하고 잠시 내가 감각의 지배를 받았다는 것을 알아차렸다면 지금, 현재, 지금, 여기라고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이야기해주면서 다시 한 곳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여기. 혹시 나의 마음이 이미 지난 과거로 돌아갔나요? 혹시 나의 마음이 오지도 않을 미래로 갔나요? 자신의 생각, 감정, 감각이 일어남을 알아차립니다.
주변에 들리는 소리 혹은 다리가 저리거나 몸의 어느 부위가 가려워도 그곳에 온 마음을 보내지 마시고 알아차리는 일 인칭 자아와 대상과의 공간을 느껴봅니다. 생각이 일어나는 것, 감각에 지배당하는 것, 이 모든 작은 것들, 사소한 것들을 알아차립니다. 무언가가 끼어들 때마다 지금 현재, 지금 여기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바라보는 자아와 내가 바라보는 그곳만 존재합니다. 바라보는 자아가 사라지고 생각과 감정, 감각 그 자체가 되어버린다면 지금 현재, 지금 여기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생각과 감정을 없애려고도 하지 말고 스스로를 비난하지도 말고 그저 그 순간 알아차리고 바라보는 나 외의 모든 것을 대상화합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생각, 감정, 감각이 일어나면 지금, 현재, 지금, 여기 라고 이야기해주면 됩니다.
지금, 현재, 지금, 여기. 이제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숨 크게 들이쉬고 상체 숙이면서 후 하고 크게 내쉽니다. 기지개를 쭉 켜주세요. 이제 알아차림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